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지금은 온톨로지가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이 중국 코인들에 대한 강세가 굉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현재 홍콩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승인이 되면서 중국의 억눌린 투자 수요를 해소할 수 있는 이 채널이 생겼습니다. 특히나 이 주식과 부동산은 여전히 저조한 성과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투자처에 대한 갈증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채굴 금지 조치에도요, 중국의 이 해시 레이트가 상승하는 이유는 자본 통제를 우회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을 했고요. 지금 다양한 운용사에서 승인을 받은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코인에 대한 기대감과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함께 높아지고 있는 시점에 얘가 지금 다시 한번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출발 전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얘를 좀 매수를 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알트코인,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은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끝나고 오월이 되어야 강세장으로 진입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고, 비트코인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전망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이란과 이스라엘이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암호화폐 불확실성이 여전한 가운데 알트코인들이 직격탄을 맞았어요. 그래도 이 중국 테마 코인들은 잘 버텨주고 오히려 이 돌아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을 어떻게 보면은 역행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온톨로지가스에 대한 차트 분석 이어가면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사월 구독자 퀴즈 이벤트 하나 나갈 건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대부분 내가 매수하는 코인이 안 간다 생각하면서 매도하면은 즉시 날아가고, 급등하는 코인이 보기 싫다 그래가지고 매수하잖아요. 그럼 즉시 폭락합니다. 거기에 운 좋게 이 십 퍼센트 이상 먹었는데 매도 안 하면은 그냥 본전 찾아와요. 그리고 심하게 물렸는데 신경 안 쓰면요, 어느샌가 본전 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지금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러한 고충을 좀 겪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신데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의미로 이렇게 퀴즈 이벤트 진행하는 거고요. 자, 지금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맞추신 분들 인생 코인 한 종목 증정해 드릴 건데, 이건 맞추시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짧게 보여드리는 이 차트 모양 보시면은 최근에 이 하락하고 있다가 바닥에서부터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이 장대 양봉 출현 후에 지금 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추가 슈팅 충분히 더 나올 종목이니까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봐서 예상 수익률 이백삼십 퍼센트 이상 예상하고 있고요. 지금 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이 고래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목표로 한 수익률만 달성하고 바로 빠질 겁니다. 왜냐? 이 개미털기 구간에 우리는 이미 그 전에 수익을 챙겨서 나올 거라는 거죠.
지금은 특히나 손실을 최대한 줄이면서 시드 충분히 모아놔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비트코인에 땡땡땡 다가오고 있다. 일 번 반감기, 이 번 도지데이, 삼 번 반가격, 사 번 금리 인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 지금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만약 일 번이 정답인 것 같다 하시면은 숫자 일 번만, 만약 이 번이 정답인 것 같다 하시면은 숫자 이 번, 만약 삼 번이 정답인 것 같다 하시면은 숫자 삼 번, 만약 사 번이 정답인 것 같다 하시면은 숫자 사 번, 이런 식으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답장으로 종목명 당연히 보내드릴 거고요. 일 차, 이 차 이 안전매수가, 일 차, 이 차 안전매도가 제가 보내드릴 건데, 나는 손실이 커서 좀 빨리 받아서 수익 좀 내고 싶다, 또는 너무 궁금해서 빨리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댓글 있죠. 댓글에 여러분의 핸드폰 번호, 뒷번호 적어주시고 정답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우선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번호 뒷번호가요, 사구팔공이니까 사구팔공 딱 쓰고 숫자 일 번, 이런 식으로 정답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말씀드리기 전에 좋아요 백 개 달성을 하면요, 문자 저한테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추가로 계좌 복구 종목 또한 제가 지금 세력들 추격하면서 보고 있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거 한 종목 더 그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얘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 보시게 되면 이 이평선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 저점과 그리고 고점을 높이면서 상승 채널 상승 변동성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에 대한 지지력을 현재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자, 대략적으로 여기 저항 라인인 여기 육백칠십팔 원 구간을 돌파해냈기 때문에 현재 지지를 활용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봉상으로도 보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대한 지지력을 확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단기 이평선이 올라오고 있으므로 이격이 해소가 됐을 때 눌림목을 준다면은 분할 매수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표시해 놓은 여기 육백칠십팔 원 이전의 저항 라인이 현재 지지 라인이고요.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인 여기 밑에 보시면 육백십 원, 여기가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다만 이탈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바로 말아 올린다고 하면은 아무런 상관이 없겠죠. 자, 월봉상 보게 되셨을 때는 먹을 거 큽니다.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에 대한 여기 지금 지지가 나타나고 있는 시점이고, 상단 저항 라인인 여기 팔백 원 여기 돌파 안착해 준다면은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인 한 이 정도 천사백 원 이상, 천사백십칠 원 라인까지 upside가 지금 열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해내면은 overshooting으로 이어지게 된다. 다만 overshooting이 나올 때는요, 쭉 나오죠. 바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왜냐면은 얘는 지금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윗꼬리를 크게 달면서 바로 차익 실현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 못하게 되면은 또 횡보를 만들 수 있으므로 overshooting이 나오게 되면은 그 타이밍이 나온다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잘 살피셔서 여러분들이 현명한 판단하시길 바라겠고요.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도 잘 모르겠다, 만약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자, 이 방에서는 매일같이 이렇게 실시간 시황과 누구나 쉽게 매매하는 법 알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천 코인까지 드리면서 제가 확인하셨는지 안 하셨는지까지 체크해서 놓치신 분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차 매수가 이 차 매도가까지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흐름을 이어나가게 될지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건데, 자, 이 방은 뭐 돈을 낸다든지 들어오시면 뭐 꼭 가입을 하셔야 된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없습니다. 그냥 이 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고 그냥 들어오셔서 제가 정말로 잘 맞추는지, 그래서 그걸로 이 수익이 나긴 나는 건지 여러분들이 이게 가장 중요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시고 수익 나는 거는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아주 소소한 선물을 하나 드릴 건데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주력 코인을 선물로 드릴 건데, 여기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제 영상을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주력 코인 한 종목 그냥 바로 증정해 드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이 코인에 대해서 궁금하셔가지고 잘 아시는 이 네이버나 유튜브에다가 코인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비트코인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쵸? 근데 나는 비트코인은 좀 부담스러워 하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코인으로 쏠리는 돈, 지금까지 십억 벌었다. 월급 받는 족족 코인으로. 또 사상 최고가 상승 이유는 현금 더 넣겠다는 투자자들. 자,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여기 밑에 보시면 국가보도 위기에도 끝까지 버텼다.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투자만 잘하면은 하루에 몇백, 몇천만 원. 자, 누구나 이런 걸 꿈꾸고 있죠. 하지만 누구나 이렇게 벌 수는 없습니다. 그쵸? 왜냐면 이게 누가 더 빠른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느냐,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정확한 정보를 시청만 하셔도 드리려고 하는데 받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번호로 나는 삼십 초 이상 봤다 하시면은 다른 분들이 보내주신 것처럼 이렇게 완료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시청 감사합니다. 김프로 사월 구독자 이벤트, 종목명, 안전매수 가격, 안전매도 가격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건데, 자, 여기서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큰 폭으로 움직이고 있어서 제가 드리는 이 매수가 매도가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안전매수가 그리고 안전매도가 이거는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아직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이 종목 이름이 뭔지 한번 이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완료라고 딱 그 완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